프라이팬 세트 선택에 고민하고 계신가요? 컴플리트 티타늄 IH 프라이팬 삼 종 세트는 이십팔 센티미터 팬, 이십팔 센티미터 궁중팬, 그리고 이십팔 센티미터 뚜껑까지 완벽하게 구성되어 다양한 요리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해피콜 브랜드의 신상품으로 견고한 티타늄 소재가 적용되어 뛰어난 내구성과 열전도율을 자랑합니다. IH 인덕션 호환으로 효율적인 조리가 가능하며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적인 구성 덕분에 주방의 품격을 한층 높여줍니다. 실제 구매자들은 뛰어난 내구성과 사용 편리성에 대해 매우 만족하며 오랫동안 변함없는 성능을 칭찬하고 있습니다. 요리의 즐거움을 더해줄 이 프라이팬 세트로 지금 바로 주방을 업그레이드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